다육이를부탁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음, 키우고 있는 초록이들이 있어요. 물론 다육이도 초록이가 있지만 초록이들이 일 년을 <laughs> 살아서 저희 집에서 일 년을 살아남았어요. 그래서 기념으로 분갈이를 해줍니다. 요거는 문샤인 산세베리아인데요. 진짜 일 년 됐는데 크지도 않고, 사실은 이렇게 세 개를 함께 심어주는 거는 별로였던 것 같은데 그 당시에는 자리를 안 주려고 이렇게 심어갖고 제가 일 년을 키웠는데 사실은 버티고 살았답니다. 대단하죠. 저도 어, 그렇지만 요 녀석들도 대단합니다. 살아남았죠? 그래서 이렇게 어쩌면 산세베리아를 이렇게 키우는 사람이 없을 수도 있어요. 저한테 진짜 안에, 어머, 그러고 보니까 안에가 다 말랐네. 이거 어떡하지? 다시 나오려나 새순이? 다 말랐어요. 얘는 괜찮네. 얘네들 분갈이 한 다음에 저면관수로 몇 날 며칠 물을 쿡, 진짜 푹 담가 놓을 겁니다. 완전히 그냥 저는 이거 몰라갖고 이게, 이게 지금 다육이랑 똑같이 제가 심었습니다. 자, 요거는 하나는 그냥 그대로 쓸 거고요. 자, 그리고 요, 요 흙도 그냥 쓸 거예요, 저는. 그리고 이 스토키도 살아남았습니다. 이 스토키도 살아남았어요. 저의 양 방식에 이렇게. 그래서 요것도 그대로 쓸 겁니다. 약간 큰 화분으로 옮겨줄 거예요. 스투키 살아남았고요. 그리고 요 스투키는 제가 남사에서 삼천 원에 사가지고 왔는데, 자, 분갈이를 이제 해줍니다. 아, 귀여워. 화분이 너무 귀엽네요. 자, 요거 그대로, 어, 여기 말랐네. 이거는 제가, 어, 뿌리가 이렇게 났죠? 자, 이렇게 애기들도 올라오고 있네요. 얘는 조금 큰 화분에 옮겨준 다음에 전부 다 저면관수를 며칠 동안 해갖고 물을 먹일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이제 맞는 화분에 분갈이를 하겠습니다.
물마름이다.
너무 좋으니까 제가 좀 힘들어서 요번에는, 아, 건강한 이런 뿌리는 또 처음 봐서 요번에는 분갈이를 상토를 좀 더 섞었어요. 뭐 얼마만큼 섞었다 뭐 비율은 말할 수 없지만, 아니, 마, 비밀이어서가 아니라 대충 눈대중이기 때문에 요번에 진짜 하나씩 해갖고 요거 우리 아이들 컴퓨터 책상 있는 쪽에다가 하나씩 놔둘 생각입니다. 스키랑 이 산세베리아는 실내로 가지고 들어가려고요. 그리고 가끔 물을 줄 때 이렇게 외출을 시켜주는 그렇게 하는 걸로 해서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와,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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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음, 그래도, 그래도 이렇게 저랑 살 운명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진짜 이게 너무 예뻐서 이 식물을 보고 정말 반해서 샀는데 참 감당하기가 힘들더라고요. 진짜 식물이 이렇게 좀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식물들을 선택을 해야 되는데 제 환경에서는 사실 좀 힘들었어요. 왜냐면 너무 자리를 많이 차지하니까. 얘는 어, 지금 초기 생장점이 다시 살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조금 걱정이 들지만 한번 여전히 약간 작은 느낌? 상토를 조금 섞었고요. 제 거 다육이 배양토하고 상토를 좀 더 많이 섞어서 지금 분갈이를 합니다. 아우, 세상에 각자 집을 갖게 되다니 세상에 꿈만 같을 거예요. 자, 문샤인 산세베리아도 요것도 하나 집을 줬고요. 자, 그 다음에는 요거 요 녀석 집을 찾아주겠습니다. 깔망을 깔아야 이, 이 성분들이 안 나가니까 그래서 깔망을 깔고 요거는 이렇게 하면 다 떨어지니까. 자, 거의 뭐 다육이 <laughs> 배양토처럼 지금 하고 있죠? 여기에다가 상토를 조금 섞어주겠습니다. 상토 흙은 상토 성분은 위쪽에다가만 하고요. 아래쪽에다가 섞은 거라고 위에는 약간 물마름이 좀 너무 깊이 심어져서 뭐 뿌리가 다 솟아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못 짰을까? 이 뿌리를. 저는 얘네들도 마감도 해줄 거예요. 얘는 좀 삐뚤음하게 심겼네요.
약간 좀 이렇게 불안해 보이지? 얘가 제일 좀 컸는데 너무 작아서 그런가? 자, 됐고요. 나머지는 스투키를 심어주겠습니다. 스투키는 조금 더 큰 집으로 이사를 갑니다. 이 스투키. 아, 먼지가, 스투키에게 먼지가 너무 많아가지고. 물을 너무 빨리 달라고 하니까 어우, 제가 굉장히 부담스럽더라고요. 왠지 막 저한테 너무 들이대는 것 같은? <laughs> 그래서 약간 좀 상토 성분을 많이 해서 어, 얘는 지금, 얘는 지금 문제가 있었네요. 음, 제가 잘라가지고 얘는 말리겠습니다. 어, 지금 섬유질이 이렇게 놔두면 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 이대로 한번 심어볼게요. 이 스투키는 처음에 심어졌던 그 도깨비 뿔 같은 그 모양이 망가지면 그 미관상 보기가 또 그렇더라고요. 이게 제각각이 막 이렇게 있으면. 그래서 이 스투키도 <laughs> 처음에 딱 심어진 그 모습을 유지를 해야지 이게 이쁘지. 이것도 그렇더라고요. 저 스투키 지금 분갈이 이게 두 번째 해보는 분갈이 <laughs> 하는 거를 막 여기저기 찾아보고 처음에는 스투키는 어떻게 키워야 되나 한 번도 안 키워봤는데 막 걱정했었는데 이제는 뭐 저랑 근 일 년을 넘게 살아남았다면 <laughs> 엔간해서는, 엔간해서는 살 수 있지 않을까?
이제
라는 생각에 좀 편안하게 이제 한번 해봅니다. 예, 지금 분갈이 흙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처음에 스투키 샀을 때는 진짜 다육이랑 똑같은 흙을 썼거든요. 근데 지금은 제가 좀 다른 흙으로 상토를 훨씬 더 지금 많이 해서 지금 분갈이를 하는 겁니다. 애기 꽂아주고요. 이렇게, 이렇게. 자, 스투키 하나 끝났고요. 나머지 스투키도 여기다 심어줍니다. 밑에다가 돌 성분을 살짝만 <laughs> 깔아주고 이렇게 분갈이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따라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스투, 스투키, 저는 이제 진짜 그냥, 어, 이렇게 두고 보기에 미안해서 제가 지금 이렇게 분갈이를 해주는 건데, 여러분들은 스투키 키우기 법을 잘 보신 다음에 그렇게 하셔야 돼요. 저는 진짜로 이게 완전 그냥 뜬금없는 정말, 어, 제 방식이에요. 그냥 완전히 그냥 제가 어디에서 뭐 이렇게 배운 것도 아니고 그냥 해보니까 이제 사실 조금, 조금 만만하거든요. 아, 아, 너도 그냥 다육이처럼 키우면 되는구나. 이렇게 그 조그만 화분에서도 새끼도 놔주고, 어, 나랑 일 년을 살았으니 뭐 물도 제대로, 다육이 물 먹을 때 같이 먹었거든요. 그러니까 뭐 한 달에 뭐 한두 번 이렇게 물 먹고서는 지금 살았기 때문에, 그 대신에 새끼를 막 많이 내거나 그러지는 또 못했어요. 근데 우리 다육이들도, 제 다육이도 그렇지만 뭐 스투키라고 뭐 영양이 충분했겠어요. 그러니까는 스투키가 그 목숨만 유지했지만 그래도 애기 많이 낳아줬어요. 지금 이렇게. 아, 예쁘다. 요즘엔 또 이렇게 또 초록이에 또 갑자기 시즌이 시즌인 만큼 그런가 봐요. 봄바람에 막 이렇게 설레이는 게 옛날에는 막 벚꽃 보면 엄청 설레었는데 지금은 이런 화원에 가갖고 이런 초록이들 보면 또 막 마음이 막 설레가지고 어, 그렇게 되더라고요. 아유, 예쁘다. 자, 이렇게 하고요. 저는 다육이 엄마니까 다육이 엄마처럼 하나씩만 이렇게 좀 해볼게요. 오, 물 마름이 뭐 좋다 나쁘다 이렇게 하지만 사실은요, 제가 물 마름이 나쁠 때까지 이렇게 물을 이렇게 자주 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이렇게 해줍니다. 그래서 참 저는 그래서 관엽이 키우는 엄마들이 물 마름을 확인을 못해서 이거를 안 해준다 이렇게 말을 듣는 게, 야, 참 물을 얼마나 자주 주면 그럴 수 있을까 라고 신기했답니다. 다육이 엄마들한테는 이해할 수 없는 일이죠. 자, 그리고 요 스투키에도 <laughs> 요 하얀 돌 남으니까 해주는 겁니다. 아, 저기 흙이 다 안 들어가네. 자, 짠! 생활의 발견. 요 롱 티스푼 제가 단지 사장님한테 선물 받았는데 저한테 그거 왜 안 쓰세요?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저 이렇게 자주 써요. 이렇게 이렇게 홈태기가 또 홈. 어, 넣기 힘든데 넣을 때 아, 저기 완전 딱이에요. 딱. 롱 티스푼.
이렇게 한 다음에 안방으로 가져가서, 안방 아니에요? 안방이 아니고 애들 컴퓨터 방, 네, 가져가서 자, 분갈이 마쳤고요. 이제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바로 다 줍니다. 물은 바로 다 주고요. 저는 심지어 저면관수도 할 계획이랍니다. 오랫동안 물을 못 먹었기 때문에 음, 먼지가 많으니까 먼지를 또 좀 털어내고, 우! 어우! 으흐흐. 자, 부작용이 생겼어요. 자, 요렇게 <laughs> 상면에서 물을 주면 요런 일이 생겨요, 여러분. 이렇게. 어우, 너무 지저분하죠? 이게 뭐야? 이, 다 올라왔어요. 끝도 없이 올라오겠죠? 그래서 이렇게 물을 주면 안 되는데. 자, 이 호야는 제가 십삼 년 넘게 키운 호야예요. 좀 꼬집어 줄 거예요, 장미 허브는. 장미 허브도 제가 화분을 바꿔줄 겁니다. 요 장미 허브에도 <laughs> 너무 가까이 들이댔나요? 요 장미 허브도 제가 뭔가 물을 좀 주고요. 얘 물 안 준 지 오래됐는데 얘도 지금 <laughs> 엄청 싱싱해요. 자, 특전사 초록이들입니다. 자, 전부 다 다육이들이죠. 그래서 보면 다육 엄마들이 보통 이 정도 식물들은 다 같이 키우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다육이스러우니까. 그리고 사실은 뭐 다육이라고 하니까요. 근데 지금 이 호야는 어, 좀 문제가 있어요. 지금 이 호야가 지금 노환이 왔나 봐요. 그래서 좀 마음이 아파요. 정말 잘 살려보고 싶었는데 원래 그 오래 살았던 식물을 분갈이를 잘못하면 그 식물이 죽는다는 이야기를 제가 많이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좀 걱정이 되는 호야입니다.
인 듯 아닌 듯 다부댁이랑 함께 살고 있는 초록이들입니다. 사실은 다육식물들이죠.
그래서 저랑 함께 살 수 있는 것 같아요. 만약에 요 녀석들이 다육이가 아니었다면 아마 제 물주기에서 버텨나지 못했을 겁니다.
어, 우리 집에서 기준은 <laughs> 무조건 다육이입니다. 딱 다육이에 맞는 물주기를 하기 때문에 요 호야도 지금 물을 얻어먹지 못해서 지금 꽃을 안 피우고 요렇게 지금 요런 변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서 호야에게는 긴급 처방으로 지금 저면관수와 음, 그리고 영양제를 조금 줄 생각이에요. 이 호야가 사실은 열세 살, 열세 살 된 호호 할머니예요. 우리 둘째 아이가 태어나기 전부터 저랑 같이 살았던 호야입니다. 아, 정말 안타까워요. 잘 살렸으면 좋겠는데 식물도 오래 함께 살면 이렇게 정이 많이 이렇게 생기네요. 어, 요 스투키도 일 년 넘게 키웠고요. 요거는 지금 가져온 지 몇 개월 안 됐습니다. 그리고 요 장미 허브도 일 년 가까이 지금 되네요. 너무 예쁘죠? 그리고 요거, 어, 요 문샤인 그 산세베리아도 키운 지 지금 일 년 가까이 됐어요. <laughs> 자, 첫 돌을 맞아서 다부댁네 어, 이 극한 환경에서 살아남은 제 초록이들. 오늘은 이렇게 새 집을 찾아줬고요. 요 녀석들은 이제 앞으로는 조금 더 자주 물을 줄 수 있는 곳으로 옮겨서 갈 겁니다. 거기가 어디냐고요? 바로 텔레비전 옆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다부댁네 초록이들 분갈이 영상 함께 보셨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